안녕하세요. 지혜로운 삶의 길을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평온하고 안정된 노후를 꿈꿉니다. 하지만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오늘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튼튼한 주춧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소중한 지혜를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미래에 큰 선물을 안겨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나눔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인생과 투자에는 참으로 아이러니한 지점이 있습니다. 십억 원을 가진 사람은 사실 천만 원쯤은 없어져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 돈으로 과감한 투기, 즉 단기적인 승부를 걸어볼 수도 있죠. 하지만 재밌게도 자산이 많은 분들은 오히려 그런 위험한 게임을 잘하지 않습니다. 반면 수중에 천만 원이 전부인 사람은 하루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에 조급하게 투기의 길로 들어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투자의 본질은 이것입니다. 투자라는 게임은 시간이 길어질수록 나의 승률이 올라가는 게임이라는 사실입니다. 내일 당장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를 맞추는 것은 확률이 오십 대 오십, 동전 던지기와 다를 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을 이십 년, 삼십 년으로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본주의 시스템이 붕괴하지 않는 한 자산 가치가 우상향할 확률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됩니다. 물론 나는 자본주의가 곧 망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 신념을 가진 분이라면 주식 투자도 부동산 투자도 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망할 것이 확실한 시스템에 내 소중한 돈을 던질 이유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자본주의가 비록 더딜지라도 꾸준히 성장하는 시스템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시간의 힘을 빌려야 합니다. 그러나 개인이 삼십 년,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흔들리지 않고 투자를 이어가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연금이라는 시스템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연금은 중간에 마음대로 인출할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행동경제학에서 말하는 사이렌 효과와 같습니다. 영웅 오디세우스가 사이렌의 유혹적인 노랫소리를 이겨내기 위해 스스로를 돛대에 묶었던 것처럼 연금은 우리를 단기적인 시장의 유혹과 공포로부터 지켜주는 돛대이자 밧줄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평온한 노후라는 긴 항해를 위한 가장 중요한 준비, 은퇴 설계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대한민국 직장인 열 명 중 여섯 명이 노후 자금이 충분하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백 세 시대, 길어진 인생의 후반부를 불안이 아닌 평안으로 채우기 위해 우리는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라고 하면 돈만 떠올립니다. 물론 경제적 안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돈이 아무리 많아도 가족 관계가 무너지고 건강을 잃는다면 결코 행복한 노후라고 할 수 없을 겁니다. 따라서 성공적인 노후 설계는 재무적 요인과 비재무적 요인, 즉 돈과 삶의 관계, 건강, 일과 같은 요소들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은퇴는 인간관계의 대격변을 가져옵니다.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는 물론 가족이나 친구 관계까지 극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되죠. 이것은 서서히 일어나는 변화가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단절적인 변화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은퇴 준비는 최고의 상황을 만드는 게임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을 피하는 게임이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치르는 시험은 한 문제라도 더 맞춰 최고의 점수를 얻어야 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를 준비하는 것은 다릅니다. 파산, 극심한 가난, 외로움, 질병과 같은 최악의 시나리오만 피할 수 있어도 그 자체로 성공적인 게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악을 피하기 위해 우리가 활용해야 할 가장 강력한 도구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사회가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온 시스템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과거 농경사회에서 노인 부양 시스템의 근간은 효도였습니다. 자식을 많이 낳고 그 중에서도 장남이 부모를 모시는 것이 당연했죠. 하지만 산업화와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이 전통적인 시스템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대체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연금 시스템입니다. 연금 제도는 십구 세기 독일의 비스마르크에 의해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여러 선진국을 거쳐 일본은 천구백육십 년대, 그리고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국민연금을 도입하며 본격적인 연금 시대를 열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연금 시스템은 흔히 삼 층 연금이라고 불리는 튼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층은 국가가 책임지는 국민연금입니다.
이것은 우리 노후의 가장 기초적인 바닥을 다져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층은 회사와 함께 준비하는 퇴직연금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 차곡차곡 쌓이는 든든한 기둥과도 같죠. 그리고 삼 층은 나 스스로의 노력으로 쌓아 올리는 개인연금입니다. 여기에 더해 내가 살고 있는 집을 활용하는 주택연금이나 다양한 금융상품을 담아 스스로 운용하는 자가연금까지 더하면 더욱 견고한 노후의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노후 재무 설계의 본질은 복잡한 이론에 있지 않습니다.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죽을 때까지 매달 현금 흐름이 끊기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알파이자 오메가입니다. 월급처럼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돈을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 층짜리 연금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부터 시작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늦어도 사십 대 중반에는 시작해야 합니다. 시간이란 자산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길어질수록 복리라는 마법이 우리 자산을 눈덩이처럼 불려줄 것입니다. 만약 지금 오십 대 중반이라 해도 늦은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남은 시간이 짧은 만큼 더 집중적이고 밀도 있는 고민이 필요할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노후를 준비해야 할까요? 사람들의 유형을 다섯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월급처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장 중시하는 꼬박꼬박형. 둘째, 이티에프나 코인, 부동산 등 특정 자산의 집중 투자의 승부를 보는 몰빵 승부형. 셋째, 퇴직 후 치킨집이나 카페를 차리는 장사 한판형. 넷째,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일을 하고 싶어하는 일터 복귀형. 마지막으로 월세를 받으며 살고 싶어하는 건물주 꿈형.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에서 꼬박꼬박형을 가장 선호하며 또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소 재미없고 교과서적인 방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것이야말로 평범한 직장인이 최악을 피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월급을 받는다는 것은 인적 자본을 통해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경험과 연차가 쌓이며 인적 자본의 가치가 계속 올라가지만 오십 대를 넘어서며 퇴직을 맞이하는 순간 그 가치는 벼랑 끝에서 떨어지듯 급격히 추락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프트 랜딩, 즉 부드러운 착륙을 기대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구십구, 구 퍼센트는 갑작스러운 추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월급을 받는 동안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나의 인적 자본이 힘을 잃는 시기에 대비해 자산이 현금을 만들어내도록 시스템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나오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과정이죠. 그 핵심에 바로 삼 층 연금 시스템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내 월급의 구 퍼센트가 매달 적립됩니다. 그중 절반인 사, 오 퍼센트는 회사가 내주니 사실상 내 돈은 사, 오 퍼센트만 들어가는 셈입니다. 퇴직연금은 대략 일 년치 연봉의 십이분의 일, 즉 한 달 월급 정도가 매년 쌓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세금을 떼기 전에 세전 소득에서 적립되므로 절세 효과가 매우 큽니다. 마지막 개인연금, 즉 연금저축계좌와 아이알피는 세금을 낸 후의 돈으로 내가 직접 가입해야 합니다. 연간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총 천팔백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에스에이까지 활용하면 절세 혜택의 폭은 더욱 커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연금을 많이 받으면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거나 세금을 많이 낼까 봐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건강보험료나 종합소득세 산정에 포함되는 것은 국민연금과 같은 공적연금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운용하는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그리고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분리과세되기 때문에 건보료나 종합소득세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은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 삼, 삼 퍼센트에서 오, 오 퍼센트의 낮은 연금소득세만 내면 되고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발생한 이익은 구, 구 퍼센트의 세율로 분리과세되어 모든 것이 종결됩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절세 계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정부가 세금 혜택을 주면서까지 하라고 권장하는 것은 무조건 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투자의 성과는 금액, 수익률, 그리고 시간이라는 세 가지 변수의 곱으로 결정됩니다. 금액이 클수록, 수익률이 높을수록, 그리고 시간이 길수록 유리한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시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삼십 년 이상 장기 투자를 하면 손실을 볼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집니다. 이것은 우리가 시간의 힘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꼬박꼬박형의 약점이 거론됩니다. 그렇게 예금처럼 안전하게만 굴려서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있겠어? 라는 비판이죠. 정확한 지적입니다. 인플레이션, 즉 화폐가치 하락은 우리 자산을 조용히 갉아먹는 도둑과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통화량 그래프를 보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 그래프를 거꾸로 뒤집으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속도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힘은 점점 더 강해집니다. 따라서 우리의 노후 자금은 반드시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불어나야만 합니다. 예금은 결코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는 기능을 내재하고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면 기업들은 제품 가격을 올리거나 비용을 절감하거나 규모의 경제를 통해 위기를 극복해냅니다. 그리고 이런 기업들의 총합이 바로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시장 전체는 장기적으로 물가 상승과 함께 우상향하게 됩니다. 따라서 가장 현명한 꼬박꼬박형 전략은 연금 계좌와 같은 절세 시스템을 활용하여 주식시장 전체를 사는 것과 같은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에 장기간에 걸쳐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개인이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맞서 자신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주식시장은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을 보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수 있죠. 그럴 때는 비중을 조절하면 됩니다. 도저히 불안해서 못 견디겠다면 칠십 퍼센트는 안전자산에 삼십 퍼센트는 주식형 자산에 투자하며 경험을 쌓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 방어라는 목표를 잊지 않고 포트폴리오의 일부는 반드시 성장을 추구하는 자산에 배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차곡차곡 자산을 쌓았다면 이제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바로 인출 전략입니다. 돈을 모으는 것만큼이나 잘 꺼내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퇴직금의 팔십육 퍼센트를 일시금으로 찾아간다고 합니다. 세금 측면에서 절대적으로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인출 시기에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수익률 순서의 위험입니다. 내가 은퇴한 직후에 주식시장이 폭락하는 사람과 반대로 폭등하는 사람은 노후 자산의 총량이 극적으로 달라집니다. 특히 은퇴 초반의 자산 손실은 노후 생활 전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은퇴를 앞두고는 안전자산의 비중을 점차 늘려갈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제안하는 가장 효과적인 인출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은퇴 후 이에서 삼 년치의 최소 생활비를 현금으로 확보해 두는 것입니다. 시장이 폭락하더라도 헐값에 자산을 팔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비상금입니다. 둘째, 재정 소방 훈련을 해보는 것입니다. 만약 당장 내일부터 수입이 끊긴다면 나는 한 달에 최소 얼마의 돈으로 살 수 있을지 직접 계산하고 한두 달이라도 그렇게 살아보는 훈련입니다. 이를 통해 나의 최소 생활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셋째, 소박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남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적은 돈으로도 만족하며 자존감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은 수십억 자산보다 더 강력한 노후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연금과 일을 병행하는 연금 겸업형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일부는 연금으로 생활하고 일부는 소일거리를 통해 벌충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삼십 년 계획을 세우지 말고 퇴직 후 십 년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퇴직 후 첫 십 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나머지 이십 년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이십 년 동안 자산 운용, 일자리, 인간관계의 기틀을 잘 닦아 놓으면 그 이후의 삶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을 대하는 태도이자 돈에 대한 철학이며 사회 시스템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장기적인 인생 설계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평온한 노후를 향한 여정에 든든한 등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혜로운